안녕! 오늘은 대롱대롱 그물집 건축가 거미를 읽어볼게. 쉿, 너한테만 가르쳐줄게. 나는 거미줄에 걸리지 않고 마음대로 다닐 수 있어. 왜 그럴까? 거미야, 거미야, 뭐하니? 쪽쪽 밥 먹는다. 어떻게 먹는데? 거미줄로 꽁꽁 묶고 독 이빨로 콕 물어서 빨아먹지. 거미야, 거미야, 뭐하니? 꼭꼭 숨는다. 어떻게 숨는데? 거미줄 겹겹 엮어 흰 띠 만들어서 숨지. 새똥처럼 보이게 몸을 바싹 웅크려서 숨지. 나야 나 색동거미. 거미야, 거미야, 뭐하니? 조심조심 알 보살핀다. 어떻게 보살피는데? 거미줄로 동글동글 알 주머니 만들어서 보살피지. 거미야, 거미야, 뭐하니? 이리저리 날아간다. 어떻게 날아가는데? 살랑살랑 바람에 날리는 거미줄 타고 날지. 거미야, 거미야, 뭐하니? 꼼지락 꼼지락 허물 벗는다. 어떻게 벗는데? 거미줄에 대롱대롱 거꾸로 매달려서 허물 벗지. 거미야, 거미야, 무럭무럭 자라라. 오늘 재미있었어? 재미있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